오늘 새벽에는 신명기 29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함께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오늘 29장 1절의 말씀에 보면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라고 말씀하시므로 하나님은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호렙은 시내산을 말하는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고 홍해를 건너서 시내 광야에 들어왔을 때 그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시내산에 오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 40일 동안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십계명의 두 돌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언약이 바로 시내산 언약, 오늘 본문에서는 호렙에서 세우신 언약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라고 말씀하므로 호렙산 시내산에서 세운 언약 외에 모압 땅에서 세운 언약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출애굽하고 난 뒤에 시내산에서 언약을 세웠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광야에서 40년 동안 방황하게 됩니다. 40년을 보내는 동안 출애굽한 1세대들, 시내산에서 언약을 세웠던 그 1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고 이제 이 모압 땅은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있는 광야 40년의 생활을 보내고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있는 2세대들, 출애굽한 2세대, 즉 호렙산에서 시내산에서 세운 언약을 받은 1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2세대들에게 하나님이 모압 땅에서 세우신 언약의 말씀이다라고 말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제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여서 그 2세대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될 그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라고 말씀하므로 오늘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주권, 그 능력들을 그들에게 기억하라라고 말씀하며 3절에 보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을 목격하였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들은 이 세대들이기 때문에 직접 목격하지는 못하였을지라도 오늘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일들을 그들은 부모를 통하여 또 그 일들을 통하여 알게 되는 것을 말하여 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들에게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 듣는 귀까지는 주지 아니하셨을지라도 오늘 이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셨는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여 주시는지를 그들은 듣고 보고 깨달아 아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부터 말씀해 보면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40년을 광야에서 지내는 것은 그것도 그 남자 장정만 60만이 되는, 남녀노소 합하면 200만에 이르는 그 수많은 무리가 광야에서 지낸다는 것은 실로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심으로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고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도록 보호하시며 그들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6절에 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광야에 있으면서 떡도 먹지 못하고 포도주나 독주도 마시지 못하지만, 오늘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지만 그러한 풍족함은 그곳에서 누릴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심으로 광야 40년 동안 그들을 인도하심을 통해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애굽에서 그들을 출애굽하신 것이나 광야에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서 그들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고 믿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가운데 이 모압으로 올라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싸우러 나왔지만 그들을 쳐서 이기고 그 땅을 차지하여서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어서 그 요단강 동쪽에 있는 땅을 그들이 차지하게 되는 그러한 일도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통하여 무엇을 깨닫느냐? 9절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 호렙산에서 언약을 세우셨고 이제 모압 땅에서 가나안에 들어갈 이 세대들에게 또 하나님이 언약의 말씀을 세우시는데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다른 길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그 길을 따르는 길이 오늘 우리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해지는 길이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듣느냐라고 할 때에 10절에서 11절에 보니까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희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누가 나오느냐? 모든 자들이 다 나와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지도자부터 나이가 많은 자나 나이가 어린 자나 남자나 여자나 또는 이방인, 그들과 함께 있는 이방인이 된 객이나 나무를 패는 자부터 물 깃는 자, 종이 된 자까지 남녀노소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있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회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인 것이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주를 섬겨 나아가는 모든 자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거기에는 남녀노소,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또 인종적인 차별이 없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면 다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그와 같은 자들이 되는 것을 말하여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서서 그 말씀에 참여하는데 12절로 13절 우리 같이 함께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아멘. 여기 말씀해 보니까 오늘 그 모든 자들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맹세에 참여한다라는 것이죠. 교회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주를 믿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는 것, 그 말씀을 듣는 것, 그 말씀에 동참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말씀인 것이에요. 그래서 말씀대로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관계가 맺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언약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관계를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 관계는 언약을 통하여 맺어지는데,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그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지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을 섬겨 따르는 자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셨을 때 시내산에서 언약을 그들과 맺으셨고 그들이 광야에서 죽고 난 뒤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2세대들에게 모압 땅에서 언약을 세우시면서 하나님과 그 백성들 간의 관계를 설정하여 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가 그 관계가 맺어졌습니다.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